밴탐생 첫 번째 뉴스. 어제 오늘 보면서 많은 분들이 깜짝 놀랐을 거예요. 저스틴 트뤼도 총리가 사임을 발표했습니다. 사실 이걸 보시는 분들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뭐 저처럼 막 그렇게 이게 막 크게 막 다가오지는 않거든요. 지금 뭐 한국도 난리인데 이게 뭐 총리 그만둔다고 우리한테 뭐 오겠어요. 하지만 저스틴 트뤼도가 사임을 발표하면서 분명히 캐나다 경제는 또 한번 요동을 칠 것이고 권력 공백도 분명히 생겨요. 3월달까지. 그러면 그에 대한 피해는 고스란히 분명히 우리 개개인한테 온다. 그거는 우리가 계속적으로 뉴스를 보면서 한번 확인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저스틴 트루도가 이제 지난 한 8년 정도 이걸 이제 캐나다 총리를 맡으면서 물가 문제, 주택 문제, 그 다음에 이민자 문제 등등 해가지고 많은 압박이 있었을 거예요. 사실 결국에는 그걸 해결하지 못하고 사임을 발표를 했고, 이 와중에 트뤼도는 발표를 하자마자 한 시간 만에 또 이야기했어요. 그 트위터에다가 캐나다가 미국 51번째 주로 오는 건 어때라고 또 그 내용을 쓴 거예요. 이거는 거의 뭐 조롱이죠, 조롱. 이거에 관련해가지고 또 캐나다 안에서는 많은 분들이 찬반 또 그에 대한 설문조사를 하고 있는 것도 있는 거예요. 여론조사를 하는 거죠. 실제로 뭐 캐나다가 미국으로 들어가게 되면 어떨까? 트럼프는 이렇게 작성을 했더라고요. 미국과 캐나다가 같이 했을 때 얼마나 위대한 나라가 될 수 있을 것인가. 뭐 그거는 자기 생각인 거죠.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지 자, 댓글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지난번 뉴스에서 말씀드렸듯이 캐나다 이민국에서 파일럿 프로젝트를 갖다가 발표했잖아요. 그 중에 하나가 French인데 캐나다는 영어와 French를 공용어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French가 중요한 나라입니다. 이 나라가 성장함에 있어가지고 이 French 커뮤니티를 갖다가 무시할 수가 없어요. 오죽하면 French immersion이라고 그래가지고 학교들에서 영어반, French 반을 따로 운영을 하기도 하는 학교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물론 뭐 저희 애기들 같은 경우에도 French immersion을 갖다가 kinder부터 지금 계속 공부를 하고 있는 상황이기도 해요. 그러면 이 상황에서 왜 캐나다 정부가 파일럿 프로젝트를 갖다가 French를 갖다 꼭 집어가지고 말 이야기를 했냐? 1971년도 퀘벡을 제외한 캐나다에서 French를 사용하는 인구가 6.1%였어요. 근데 최근에는 이게 3.5%까지 떨어졌거든요. 이게 무슨 이야기냐면 이 나라가 성장함에 있어가지고 French가 정말 중요한데 그 사용하는 숫자 인구가 줄어든다. 그러면 이 줄어드는 걸 어떻게 해야 되냐? 해외에서 French를 사용하는 사람들에게 더 많은 영주권의 기회를 준다는 이야기예요. 뿐만 아니라 주정부, 연방정부 이민을 하고 있는 한국인, 그 다음에 뭐 중국 사람, 일본 사람 이런 학생들에게도 French를 하게 되면 가산점을 주는 게 앞으로는 비중이 좀 더 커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요. 지금 한국에서 저희랑 연락하면서 뭐 상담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미 한국에서 French를 준비하고 오시는 분들도 간혹 있기도 합니다. 물론 모든 사람들이 그렇다는 건 말이 안 되는 거고, 그분들 같은 경우에는 저 French 전공자예요. 아니 뭐 French 별로 힘들지 않을 것 같아요. 라는 분들은 충분히 제가 봤을 때는 뭐 언어에 소질 있는 분 같은 경우에는 안 할 이유는 없는 것 같아요. 왜? 하나의 가산점을 갖다가 내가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뿐만 아니라 밴쿠버, 토론토, 캘거리에서 French를 이 점수를 내기 위해서 개설된 학교들의 French 강좌들도 점점 점점 많아지기 시작했습니다. 다들 이제 센스가 있는 거예요. 아, 앞으로 French가 점점 더 중요해지겠다. 난 이걸 갖다가 더 많이 준비해서 나의 이민에 도움이 되도록 노력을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자, 밴탐생 세 번째 뉴스. 코너 속의 작은 코너, 인기 학과 소개입니다. RMT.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거예요. 왜 RMT가 밴쿠버에서 캐나다에서 인기가 좋냐? 일단은 돈을 많이 버니까 좋겠죠. 연봉이 아니 한 달에 많이 버시는 분들은 10,000불, 15,000불, 20,000불도 버신대요. 개인적으로. 이거는 개인적으로 돈을 버는 거거든요. 그 클리닉의 소속이 대해서 개인 사업자로 돈을 번다고 했는데 그 정도로 돈을 버신대요. 시급이 장난 아닌 거죠. 자, 뿐만 아니라 RMT 이 라이센스를 가지고 계신 분들을 갖다가 클리닉에서 많이 뽑고 있기도 해요. 그러면 취업이 잘 된다는 이야기고. 자, 그리고 내 돈 내고 150불, 200불 내고 하기는 쉽지 않은데 이 회사에서 제공하는 복지가 있기 때문에 그 복지 써야 되잖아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 RMT에 가서 치료를 받고 있는 상황이기도 해요. 마사지에 대한 인식이 한국 같은 경우에는 조금 뭐 이상하게 생각하긴 하지만 여기 같은 경우에는 완전히 다르거든요. 그래서 그 일을 하고 있는 사람들이 대우를 받고 돈을 많이 벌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RMT를 공부하기 위해서는 어떤 옵션이 있냐? 공립학교에서도 공부를 할 수 있고 사립에서도 공부할 수 있어요. 공립 같은 경우에는 밴쿠버에 랑가라 칼리지가 있습니다. 랑가라 칼리지 물론 들어가기도 힘들고 공부하기도 힘들고 나오기도 힘듭니다. 심지어 랑가라 칼리지 국제 담당하고 계시는 분은 저한테 그런 이야기해요. 제임스, 국제 학생들한테는 RMT 웬만하면 지원 안 하면 안 돼? 네가 추천해가지고 좀 못하게 해주라고 그래요. 왜 그랬더니 이 공부하기가 그만큼 힘들다는 이야기예요. 하지만 이 와중에서도 좋은 성적을 가지고 들어가서 우수한 성적으로 졸업하고 있는 한국 학생들이 많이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try 해보십시오. 공립학교 못 간다 그랬을 때는 사립학교 있어요. 밴쿠버 커리어 칼리지인데 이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들어가기가 쉽고 공부하기가 상대적으로 쉽지만 실제로 공부하는 거 보면 엄청난 공부량을 하고 있는 거예요. 당연하죠. 그죠? 돈을 갖다가 10,000불, 15,000, 20,000불 벌라 그러면 그 정도 공부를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자, 그래서 어느 정도 공부에 대한 각오와 이 노고스러움에 대한 각오가 되어 있으신 분들은 정말 좋은 기회가 될 것 같고, 그렇지 않으신 분들은 다시 한번 고민 고민해서 RMT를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랑가라 칼리지와 밴쿠버 커리어 칼리지 RMT 같은 경우에는 경쟁률이 굉장히 심하기 때문에 미리미리 준비하시지 않으면 그 자리를 확보하기가 힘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1월 17일 날 저희가 밴쿠버 커리어 칼리지 담당자분을 모시고 학교 세미나를 하는데 RMT뿐만 아니라 뭐 유아교육이라든지 아니면 캐나다 dental assistant라든지 많은 학교 전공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정보를 제공할 예정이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희에게 연락 주시면 같이 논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뱀의 해가 밝았습니다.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소원 성취하시고 원하시는 바 모두 이루시기를 진심으로 자 기원합니다. 지난주에 제가 말씀드렸던 New Year Resolution, 우리 가족들끼리 했던 것들은 사실은 제가 봤을 때는 제가 1등인데 우리 아이들한테 이걸 갖다가 이게 encourage 해주기 위해서 걔들이 사실 돈을 가져갔어요. 아마 보고 있으면 볼지 안 볼지 모르겠어요. 사실 걔들 아마 안 볼 것 같아. 어쨌든 가져갔거든요. 근데 사실은 진짜 이것 때문에 많이 이제 argument가 좀 있긴 했었어요. 왜 내가 아니냐, 난 난데. 근데 아무도 인정 안 해주더라고요. 아 참, 그 중에 하나가 뭐가 있었냐면 링고 부트캠프 1만 명 등록하기였어요. 아빠 이거 해결했어? 아니 그냥 1만 명이 적어놨지. 아니야, 막 해결했냐고. 못했지. 그걸로 이게 집요하게 파고드니까 안 되겠더라고요, 사실은. 자, 올해 목표 한 번 더 다시 썼습니다. 제가 1만 명 써놨기 때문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이제 건강, 그 다음에 술, 음주는 저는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는 술 안 마시는 걸로 하고 금, 토, 일 주말만 마시는 거였어요. 사실 뭐 또 안 마실 수는 없죠. 좋은 안주가 나오면 또 집에서 마실 수도 있는 거니까. 하여튼 뭐 그런 내용들이 있었어요. 결국에는 뭐 우리 밴센 유학원 성장을 좀 더 하고 지금 많은 일들을 하고 있거든요. 밴센 유학원 같은 경우에서도 이제 여러분들에게 많은 이제 정보들을 제공할 텐데, 그 다음에 제 링고 부트캠프 성장할 것들도 올해 이제 차근차근 업데이트 되는 대로 저희가 여러분들에게 정보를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제가 polar bear 수영은 아니지만 그러나 제가 진짜 안 가려고 그랬거든요. 잉글리시 베이에. 어쩔 수 없이 가서 이제 또 잉글리시 베이에 몸을 담그면서 여러분들의 가정의 평안과 건강, 우리나라 안정을 제가 정말로 정말로 마음속에 빌었거든요. 물론 그 안에 가장 큰 것은 제 소원 성취였어요. 막 이 성공을 한번 해보자. 그 부분 때문에 뛰어들었고, 보시는 분들 건강하시기를 바랍니다.